돌아옵니다.
잠시 후 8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4시 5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5시 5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KBS 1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근데 물가가 올랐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
가격을 조금 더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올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타 지역 대비 울산이 저렴한 택시 가격을 유지했던 게 맞거든요. 근데 인상한다는 인상만 주고 <laughs> 실질적으로 우리 기사들한테는 큰 도움이 안 돼요.
거리에 추가되는 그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돈만 500원 올랐거든요. 그 뭐 미미하다고 봐야죠.
안녕하십니까. 시사투데이 울산 이지향입니다. 경기 침체가 이어지는 가운데 체감 물가는 좀처럼 떨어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울산에서는 지난주부터 택시 기본 요금이 기존 4,000원에서 4,500원으로 7.5% 인상됐습니다. 시민들 입장에서는 인상 소식이 마냥 반갑지만은 않겠지만 택시업계에서도 나름대로의 고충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지난 2023년 이후 불과 2년 만에 시행한 인상안이어서 여론을 잠재우는 건 과제로 남고 있습니다. 오늘 리포트 현장 시간에는 택시요금 인상을 둘러싼 시민들과 업계, 울산시의 반응과 대책 종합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울산의 경제 이슈 살펴보는 경제 포커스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해 주십시오. 매일 울산 지역의 주요 이슈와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코너 아침 헤드라인 울산 매일신문 김진영 편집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먼저 간추려 주시죠.
오늘은 울산 지역 초중고 학생 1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가 40만 원에 육박하면서 4년 연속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 울산시가 제안한 대한민국 광역 비자 제도 도입이 정부의 응답으로 활성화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첫 소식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 울산의 사교육비 비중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교육당국의 사교육비 경감, 공교육 정상화 정책에도 불구하고 대입제도 개편이나 의대 정원 문제, 고교 학점제 등 우리 교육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사교육 시장의 확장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사교육비 증가 추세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인가요?
교육부와 통계청이 발표한 2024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의 초중고 학생 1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39만 9천 원이었습니다. 전년보다 3만 1,000원 정도 8.3% 증가한 수치인데요.
네.
증감률은 8개 특광역시 가운데 대전, 부산 다음으로 높았습니다. 울산의 경우 1년 사이에 학생 수가 17만 700여 명에서 16만 7,500명 정도로 3,200명이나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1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는 되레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특히 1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 규모는 2021년에 25만 4천 원, 2022년에 30만 원, 2022년 36만 7천 원, 2023년 36만 8천 원에 이어서 4년 연속으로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10년 전인 2014년과 비교하면 17만 7천 원이나 올랐습니다.
네, 학년이나 학교 급이 올라갈수록 사교육비도 그만큼 늘어나겠죠?
맞습니다. 학교급이나 학년과 사교육비는 꼭 비례하지는 않는데요. 초등보다는 중학교에서 사교육비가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네.
특히 중학교 때 사교육비 지출이 가장 많았는데요. 학교 급별 월 평균 사교육비를 보면 초등학교가 38만 원, 중학교가 42만 8천 원, 고등학교가 40만 5천 원이었습니다. 사교육 참여율 역시 전년보다 1.6%포인트 오른 79.8%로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네.
울산 학생 10명 가운데 8명, 거의 대부분이 학원에 다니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사교육비 부담이 늘어난 원인 또한 분명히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분석되고 있습니까?
네, 앞서 지적한 대로 급변하는 교육, 입시 체계가 사교육 시장을 키우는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분석인데요. 여기에 맞벌이 가구 증가 등 가정 환경적인 요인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의대 정원 문제나 고교 학점제 도입, 그리고 대입제도 개편 등 다변화하는 교육정책에 따른 불안감을 주요 원인으로 지적하고 있는데요.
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학생 스스로는 물론 부모들의 적극적인 사교육 참여, 사교육 시장이 확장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중학교 학생들의 사교육비 비중이 늘어나는 건 좀 특이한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분석되고 있나요?
네, 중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올해부터 시행되는 고교 학점제 영향이 있다. 이런 분석인데요.
네.
고교 학점제를 처음 경험하는 중학생들이 사교육에 상대적으로 더 많이 의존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울산 학교 급별 월 평균 사교육비를 보면은 중학교가 6만 2천 원 정도 증감률을 보이면서 17.1% 늘어난 것으로 가장 크는데요.
네.
초등학교 2만 2천 원, 고등학교 1만 4천 원 정도 늘어난 것에 비해서 크게 늘었습니다. 다만 울산은 8개 특광역시 가운데 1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가 가장 낮았는데요. 전국 평균 47만 4천 원에 비해서 7만 5천 원 정도 적은 수준이었습니다. 지역 교육계는 이전에 없던 교육 입시 체계에서 살아남고자 학교와 학원 사이에서 갈등하는 학생들의 불안을 해소할 대책이 매우 시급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교육 시장이 커지는 건 정말 바람직한 현상은 아닐 텐데요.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교육당국의 보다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울산시가 대한민국 광역 비자 제도 도입의 첫 발을 중앙아시아인 우즈베키스탄에서 내딛게 됐는데요. 전국 최초로 조선산업에 필요한 인력을 우즈베키스탄 정부와 함께 양성해서 울산 지역 조선업계에 공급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 현실화됐습니다.
네, 말씀하신 광역비자라는 건 어떤 건가요?
네, 광역비자는 정부가 주도해서 발급하던 비자를 지방정부가 주도해서 발급하는 제도인데요.
네.
법무부는 중앙과 지방정부의 필요 외국인 노동자 수급 미스매치를 해소하기 위해서 지역 특성에 맞는 비자 발급을 지방정부가 설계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합니다. 울산시는 법무부의 광역비자 도입을 국가에 건의해서 제도 개선을 이끌어냈는데요. 광역비자 시행에 앞서서 한 발 더 빠르게 지난해 HD 현대중공업과 손잡고 우즈베키스탄의 조선산업 현장직 기술교육원 설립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기술교육원 인프라를 마련해서 이번에 개소식을 갖게 되는데요. 이에 발맞춰 법무부도 광역비자 제도를 시범사업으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문제와 관련해서 내일 우즈베키스탄에서 인력 양성소가 문을 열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내일 울산시는 우즈베키스탄 페르가나주에 위치한 울산 우즈베키스탄 인력 양성센터 개소식을 가지는데요.
네.
김두겸 울산시장을 단장으로 하는 울산시 대표단이 사절단으로 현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김 시장은 이번 방문에서 우즈베키스탄 이민청 그리고 외무부 경제부총리실을 방문했고 상호 업무 협약 체결 등 국제협력을 강화하는데요.
네.
우즈베키스탄 외무부 차관과 경제부총리와 환담을 통해서 상호 협력 관계를 확대하기 위한 의견도 나눈다고 합니다.
네. 사업 현장에 필요한 인력이 원활하게 수급되는 건 울산의 산업 동력과도 큰 연관이 있는데요. 회담에서 좋은 결실 맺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침 헤드라인, 지금까지 울산 매일신문 김진영 편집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울산에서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KBS 울산, 시사투데이 울산 검색하시면 현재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울산 지역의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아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포터 현장 이혜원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이혜원입니다.
월요일인데 아침이 좀 많이 추워졌어요.
네, 쌀쌀합니다.
예.
<laughs>
지난해 말부터 올해까지 울산의 교통 환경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대대적인 시내버스 개편도 있었던 데다가 KTX가 또 태화강역에도 정차를 하고 말이죠.
네, 맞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세계 최초 수소 트램 건설부터 도심 교통체계 시스템 개편까지 교통환경 개선을 위한 울산시의 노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덕분에 자가용 보유수와 또 이용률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았던 울산 시민들이 자가용 이외의 교통수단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
네. 근데 더 긍정적인 변화이긴 하지만 혼란도 적지 않았는데요.
네.
특히 시내버스 개편 때 여러 우려의 목소리도 함께 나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석 달 정도 지난 시점이라서 완전히 익숙해지고 정착하려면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합니다.
네.
울산시도 여러 차례 간담회를 개최해서 점검하고 있고요. 안내원도 배치한 상황인데 이런 가운데 또 하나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택시 기본요금이 인상됐다는 겁니다.
네, 그러네요. 원래 그 울산 택시 기본 요금이 4,000원이었는데 지난주부터 4,500원이 됐죠?
네. 맞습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12월 물가대책위원회에서 확정한 택시요금 조정안을 지난주 10일부터 적용했습니다. 중형 택시 기준 4,000원이었던 기본 요금이 4,500원으로 올랐는데요. 다만 시간과 거리 요금 또 할증 요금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택시 업계와 승객들 사이 의견이 나뉘었는데요. 먼저 울산 개인택시 공제조합 박영훈 이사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지금 울산 택시 요금이 다른 데 도시에 비해서 많이 삽니다. 그래서 서울은 4,800원인데 기본 거리가 1,600m고 울산은 기본 거리가 2,000m입니다. 그리고 주행 거리는 울산이 125m당 100원이 올라가고 31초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스값이나 차값 그리고 보험료가 상당히 많이 올랐고, 손님들 말씀은 울산의 택시 요금이 왜 아직 안 올랐느냐 그 전에 그런 말씀하시다가 요번에 3월 10일 날 4,500원이 올라가도 다른 데보다 많이 사다. 특히 또 KTX역에서 출장 오시는 손님이 차를 타셔도 울산 택시 요금이 많이 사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적게 올랐다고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택시 요금을 떠나서 시민이 안전하고 깨끗하게 서비스를 잘하면서 손님을 잘 모셔야 됩니다. 그래서 택시 업계가 살아나기 때문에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안전하게 시민을 잘 모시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택시업계에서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인상 정도가 적다, 더 올렸어야 한다, 이런 입장이군요.
네, 맞습니다. 중간에 기본 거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죠. 울산은 다른 특광역시에 비해서 기본 거리가 2km로 깁니다. 인근 대구와 비교하자면 대구는 23년 기준 기본 거리 2km에 기본 요금 4,000원에서 올해 4,500원으로 올렸고요. 기본 거리는 1.7km로 줄였습니다. 그런데 울산은 기본 거리를 조정하지 않고 요금만 인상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다른 광역시와 비교했을 때 인상률이 높지 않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택시 업계 측은 승객 입장에서는 기본 요금이 오른 게 크게 체감이 안 될 거란 입장이었고요. 시민들 가운데서도 물가를 감안하면 오르는 게 맞다. 기본 요금을 4,800원까지 올린 도시도 많아서 생각보다 크게 오르지 않은 것 같다는 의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년여 사이에 두 차례나 요금이 인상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 부담이 된다는 목소리 또한 나왔습니다. 이어서 시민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자주 이용을 안 해가지고 그냥 버스를 사실 제가 많이 이용을 했기 때문에 사실 금액을 잘 몰랐는데 좀 금액이 싼 거 같지는 않은 것 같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4,500원이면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또 기름값도 그렇고 뭐 하니까.
그래도 뭔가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택시 웬만하면 잘 안 타려고 할 것 같아요. 어디 갈 때마다 이제 택시 타기보다는 그냥 차 타고 가서 대리 불러서 하는 게 더 싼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아직도 비싸다 생각해서 잘 안 타고 다녀요.
근데 최근 몇 년 동안 이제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택시 기사님들 이제 4,000원이 오랫동안 유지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르는 게 맞지 않나. 그래도 <laughs> 그게 그래서 크게 막 불만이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네, 택시업계와 승객 양쪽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가격선은 과연 얼마일까 궁금해지는데요. 이번 인상안은 어떤 절차를 거쳐서 결정된 건가요?
네, 울산시에서는 물가 상승률과 또 다른 지역 요금 상황을 고려했고요.
네.
이 속에서 인건비, 유류비 변동까지 물론 감안을 했습니다. 이번 인상안도 택시 운임 산정 용역을 전문기관에 의뢰한 결과인데요. 최대한 혼란과 불편이 없도록 힘쓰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울산시청 버스택시과 유권철 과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택시 요금은 관련 법령에 따라 2년마다 운송 원가가 적절히 반영될 수 있도록 의무적으로 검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지난해 5월부터 9월까지 택시 운임 요율 산정 용역을 전문기관에 의뢰하여 시행하였고, 용역 결과를 토대로 지난해 10월에 대중교통 개선 소위원회, 11월 시의회 의견 청취, 12월에 물가대책위원회 심의를 거쳐 조정안을 확정하였습니다. 확정 과정에서 택시업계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전문가나 관계자들의 의견을 면밀히 청취하였습니다. 과거 사례에서는 택시 요금 인상 이후 이용객이 일시적으로 줄어들고 민원이 급증하는 경향이 있으나 이번에는 사전 홍보를 열심히 하고 인상률을 최소화한 덕분에 다행히 현재까지는 이용객 수는 인상 전과 비슷한 수준이고 민원도 거의 없습니다. 그렇지만 시민들께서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히 살피겠습니다.
네. 우리 울산은 버스만큼이나 택시도 주요 교통수단이잖아요. 지하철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요금 인상과 더불어서 전체적인 서비스 여건도 나아지면 좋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울산시에 따르면 현재 우리 시에는 총 5,700대 가까이 되는 택시가 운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용객의 카드 결제 건수가 하루 7만 건 정도인데요.
네.
평균 2명 정도가 탑승한다고 할 때 최소 하루에 15만 명 이상 택시를 이용하는 걸로 추정됩니다. 시내버스가 하루에 이용객이 21만 명 정도인 걸로 봤을 때 결코 적지 않은 숫자인데요.
네.
이 택시는 대중교통에 속할까요? 속하지 않을까요?
글쎄요. 대중교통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 나뉘었을 때는 택시는 대중교통으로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대중교통만큼 또 우리 생활과 밀접해 있습니다. 그만큼 이 택시 업계와의 긴밀한 소통으로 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서비스 환경이 조성돼야겠고요. 이 요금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택시 운전기사의 고령화도 좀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점검이나 안전 문제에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택시 운전을 할 수 있는 기사 모집도 어렵다고 하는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인상된 택시 요금이 잘 정착하려면 승객에 대한 서비스는 물론이고 또 택시 기사들의 업무 환경 또한 잘 살펴야 될 것 같네요. 리포터 현장, 오늘은 택시 요금 인상을 둘러싼 시민들과 업계 또 울산시의 반응 그리고 대책 종합적으로 들여다봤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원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여러분의 흥은 울산의 아들 저 박성훈이 살리고, 매일 아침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한 풍성한 소식은 이지향 PD가 진행하는 KBS 울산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이 책임집니다. 매일 함께해 주세요.
시사투데이 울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8시 47분 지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경제 소식 알아보고 있는데요. 경제 포커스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울산에는 지역 내에서 생산하는 농수산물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매장들이 곳곳에 있는데요. 요즘 더 많은 시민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소식인가요?
네. 울산 지역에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을 통해서 팔린 농산물 규모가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울산에서는 2,200여 개 농가가 참여하는 14개 로컬푸드 직매장이 있는데요.
네.
지난해 229억 원어치가 팔렸고요. 그리고 농가당 평균 1,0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보였습니다. 이 로컬푸드 직매장은 지난 2013년 범서에 있는 직매장을 시작으로 꾸준히 늘어나서 지난달 말 기준으로는 14곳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지역 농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매장이 많이 늘어나길 바라겠고요. 아무래도 요즘 냉이라든가 달래, 이 봄철 나물들이 많이 나오는 때인데 시에서 농산물 안전성을 검사하는데도 한층 분주한 모습이라고요?
네. 봄철을 맞아서 울산시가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농산물의 안정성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대상은 대형마트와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유통 판매되는 냉이와 달래, 쑥 등 봄철 농산물 24개 품목입니다.
네.
일단 검사 결과 잔류 농약과 그리고 중금속을 기준으로 해서 초과하는 농산물은 즉시 회수해서 폐기를 처리하고요. 그리고 생산자를 관할 행정에 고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식품 안정 참 중요한데요. 농산물도 중요하지만 외식업체 위생도 시민들의 건강 문제와 밀접하게 와닿아 있는 문제죠. 울산시에서는 지역 내 외식업소의 위생 개선 지원 사업도 펼치고 있죠.
네. 울산시에서는 외식업소 200곳을 대상으로 위생환경 개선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단 식중독 등 감염병 발생을 예방하고요. 그리고 참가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올해 신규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네.
지원 대상은 지난 2023년 12월 31일 이전부터 울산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일반 휴게 음식점과 제과점입니다. 벽면 바닥이나 후드시설, 주방기기 등을 교체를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선정된 업소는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실 분은요, 관할 구군 구청에서 그 누리집에서 신청서와 제출 양식을 내려받고, 그다음에 작성을 하신 다음에 오는 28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부동산 소식인데요. 울산은 아파트나 빌라 등 거래가 좀 뜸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올해 공동주택의 공시지가는 얼마나 상승했나요?
네. 부동산을 소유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맘때가 되면 공동주택의 공시가격이 공개가 됩니다.
네.
아무래도 이 공시가격은 재산이나 세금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울산 지역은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1.07% 올랐습니다. 이런 수치는 전국 평균 상승률인 3.65%를 크게 밑돌았는데요.
네.
수도권을 제외하고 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오른 곳은 울산을 포함해서 전국에서 4곳에 불과했고요. 나머지 10개 시도는 가격이 내렸습니다. 정부는 2025년 공동주택 공시가격에 대해서 다음 달 2일까지 의견을 청취하고 다음 달 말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네. 공시가격은 올랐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거래가 되지 않으면서 문을 닫는 공인중개업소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도 계속해서 줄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문을 닫거나 휴업을 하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개업한 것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지난해 울산에서 폐업한 부동산 중개업소는 240곳, 그리고 40곳은 휴업에 들어갔는데요.
네.
반면에 신규로 문을 연 곳은 140곳에 머물렀습니다. 아무래도 부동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영업을 지속하기 어려운 지대다가 또 온라인 거래가 늘어나면서 직거래가 줄어든 것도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당분간 이렇게 공인중개업소가 문을 닫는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인데요. 이제는 행정서비스 분야에서도 모바일이 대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전국적으로 시작됐죠?
네. 앞서서 행정안전부는 지난해 12월 27일 울산시 울주군 등을 시작으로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지역을 단계적으로 확정하면서 여러 가지 점검을 했는데요.
네.
14일부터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기초자치단체의 주민센터에서 모바일 주민등록증 신청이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오는 28일부터는 주소지와 상관없이 모든 주민센터와 온라인 정보24에서도 신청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주민등록법에 따라서요, 개인 스마트폰에 발급하는 주민등록증이고요. 그리고 기존 실물 주민등록증과 같은 법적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은행이나 공항, 병원, 편의점 등 여러 곳에서 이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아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보안이나 안정성을 위해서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본인 명의의 한 개의 스마트폰에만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모바일 주민등록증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네요. 오늘 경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서민 경제는 물론이고 부동산 경기까지 좋지 않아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시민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책이 절실합니다. 경제 포커스, 지금까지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냉철한 시선, 따뜻한 마음. 매일 아침 울산의 생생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KBS 울산 제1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차량을 몰고 도심을 오가다 보면 수시로 만나는 게 무인 교통단속 카메라입니다. 교통 질서를 유지하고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설치됐는데요. 그런데 알고 계시는지요? 이 무인 교통단속 카메라는 설치와 관리 비용은 지자체가 부담하는 반면 과태료는 모두 국고로 귀속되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울산에는 현재 902대 무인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무인 단속 카메라를 통해서 지난 한 해 단속된 건수는 62만 건, 부과된 과태료와 범칙금만 349억 원이나 됩니다. 지난해 울산시가 지출한 설치 운용 비용이 32억 원이었다고 하니까 투자비 대비 수익률은 엄청나면서 남는 장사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징수된 과태료가 전액 국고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카메라를 설치하고 관리하는 비용은 고스란히 울산시가 부담하고 있다는 건 참 불합리한 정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인 단속 카메라를 통해서 정부가 전국에서 걷어들이는 과태료는 매년 1조 원에 달합니다. 국고로 들어가는 과태료가 아까우면 단속에 걸리지 않도록 교통법규를 잘 지키면 되는 일일까요? 과태료 수입을 지방세로 전환해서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가 교통안전시설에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 모색이 현재는 절실해 보입니다. 이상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이 시각 울산 지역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기온이 2.8도고 습도 44%인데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갑자기 떨어진 기온으로 건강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 아침까지 꽃샘추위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3월 17일 월요일에 함께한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이연주, 작가 최영은, 연출 진행의 이지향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물이 밀집되어 있는 도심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위험성이